여러분, 저 퇴근하고 초췌한 상태로 <laughs> 집에 왔습니다. 와, 월말이어가지고 어, 오늘까지 엄청 바빴습니다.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어저께 또 친구랑 술을 몇 잔 달렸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살짝 숙취까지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살짝 피곤함이 있었는데 바빠가지고 정신없게 그냥 하루를 숙취를 느낄 새도 없이 그렇게 보낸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이제 요즘에 생일이라는 핑계로 외식을 거의 매일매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오늘은 집에서 얌전히 어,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있는 음식으로 대충 해먹으려고 샐러드가 갑자기 먹고 싶어서 이거 로메인 상추 사왔고요. 토마토랑 이거는 그냥 오징어 이렇게 링 팔길래 쟁여놓고 이것저것 만들어 먹으면 괜찮을 좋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오카도에서 주문한 이게 리뷰가 너무 좋아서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약간 어, 냉동 피자 브랜드거든요. 제가 사실 영상 안 켜고 이거 찔끔찔끔 한 조각씩 이거 구워서 먹었는데 여러분, 이게 냉동 피자 같지 않은 그런 퀄리티여서 제가 소름이 돋을 정도로 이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앞으로 더 자주 사 먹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피자 배달시켜 먹으면 비싸기도 하지만 맛도 별로 없고 한국만큼 막 이렇게 토핑이 잔뜩 올라가 있지도 않고 맨날 이렇게 실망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약간 맛있는 냉동 피자 하나 알아내가지고 너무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laughs> 저 생일이라고 이렇게 동료들이 카드랑 프로세코랑 이렇게 오늘 챙겨왔어요. 어저께는 친구, 퇴근하고 친구 만나서 외식할 예정이어서 무거울까봐 못 들고 왔는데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sweet하죠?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사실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보여드릴 게 있어요. 뭐냐? <laughs> 제가 이거 저번 주 금요일에 도착한 건데 이거 너무 레트로 감성에 너무 예쁜 약간 그 제가 미니 토스트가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에어프라이기에 제가 항상 뭐 빵 같은 것도 구워 먹고 막 하지만 약간 그 뭐라고 말하지? 에어프라이기는 깊으니까 뭐 토스트 위에 올려가지고 구워 먹을 때나 피자 같은 거 구워 한 조각씩 구워 먹을 때는 조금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에어프라이기는 밑에서 위로 꺼내는 거지만 얘는 뭔가 이렇게 쓱 넣고 쓱 빼고 이런 토스트기가 있으면 좋겠다 예전부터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렇게 디자인이 레트로 감성에 너무 예쁜 이런 토스트기가 저렴하게 팔길래 이걸 제가 아마존에서 샀어요. 이거 몇 번 썼, 썼었거든요. 빵도 구워 먹고 뭐 그 피자도 한 조각씩 넣어서 구워 먹고 했는데 이거 진짜 엄청 빨리 구워지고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저번에 오카도에서 제가 주말에 도, 이거 주문한 거 이것도 야금야금 사실 구워 먹었거든요. <laughs> 이거 피자랑 같이 얘도 먹으려고요.
오이를 반반씩 넣겠습니다. 자, 드레싱 간단하게 올리브유, 소금, 이거 balsamic vinegar. 완성. 오, 오늘따라 이런 샐러드가 먹고 싶더라. 이거랑 이거 크로켓은 이거 집에 있는 garlic mayo랑 해서 먹을 거예요. 이게 잘 어울리거든. 음, 케첩보다 garlic mayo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 샐러드부터. 음! 별거 없는데 샐러드 왜 이렇게 맛있냐? 우와. 음. <clears throat> 음. 지금 요즘에 맨날 술을 한 잔씩 마시고 있고, 쉬지 않고 술 계속 지금 생일 이후로 계속 마시고 있고, 또 내일 일을 하기 때문에, 재택근무하기 때문에 술 오늘 안 마시려고요. 오, 너무, 이거 너무 금방 잘 익어. 저 에어프라이기보다 훨씬 더 빨리 이게 구워지는 것 같아요. 오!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와, 이게 어떻게 냉동 피자야? 퀄리티가. 아니, 이 도우가 일단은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저 깜짝 놀랐잖아요. 그럼 앞으로 이거 자주 사 먹어야지. 트러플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레스토랑 피자가 부럽지 않다. 음! 와, 너무 고급스러운 트러플 피자가 된다. 너무 맛있어요, 이 피자. 음, 너무 맛있는데? 타바스코 피자 먹어볼게. 자, 여러분. 먼저 피자 순삭했고요. 사실 여러분들한테 비밀이지만 한 조각을 지금 더 구운 <laughs> 뭔가 부족했어. 너무 배고팠는데 양이 안 찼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제가 또 이번에 발견한 거, 이것도 그 피자 브랜드랑, 아, 이거 내돈내산이거든요. 거의 광고 같은데 아니거든요. 같은 그 피자랑 같은 브랜드인데 이거 어떤 구독자님께서 이거 너무 강추하시는 거예요. 제가 또 피스타치오 좋아하는 거 아시니까. 오카도에 배달 주문할 때 이게 있길래 이걸 사서 하나를 제가 주말에 숙취 있을 때 그때 먹었거든요. 카메라 안 켜고. 와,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 이걸 괜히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신 게 아니었어. 이게 피스타치오 분태가 겉에 쌓여있고 이게 젤라또거든요. 근데 와, 이거 진짜 이런 퀄리티의 젤라또 내가 깜짝 놀랐네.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나 이거 종종 사 먹어야 돼. 근데 이게 싸지가 않아요. 비싸요. 이게 한 오 파운드 그랬나? 그러니까 두 개 들어있는데 팔천 원 정도? 먹으면 너무 좋- 이렇게 돼 있어요. 두 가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게 젤라또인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고급 퀄리티의 그 느끼하지 않은 아이스크림 젤라또여가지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피스타치오 젤라또 그 맛이에요. 전혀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 이거 살짝 녹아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좀 지금 딱딱하긴 한데. 음, Made in Italy래요. 음, 써있죠. 피자, 피자도 그렇고. 맛있는 거 또 하나 발견했어. 음, 겉에 피스타치오 분태도 너무 맛있고 피스타치오랑 아몬드 분태. 음, 이거 너무 내 취향 저격이야. 자, 여러분, 오늘의 점심을 먹어볼게요. 자, 점심은 이거 저, 저번 주말에 사다 놓은 roast sweet potato spinach feta pie. 이거 제가 저번에 예전에 하여튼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이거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기는 안 들어있지만 꽤 맛있어요. 그러니까 vegetarian을 위한 파이 같아요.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줄게요. 영국식 두꺼운 감자칩, 이건 해동시켜놨거든요. 이것도 에어프라이기 같이 구워주겠습니다. 감자튀김, 이거 감자튀김도 오랜만이다 진짜. 트러플 파마산 감자튀김 먹고 싶어서 지금 여기다가 파마산을 뿌리고 트러플 오일 뿌려주기. 먹겠습니다. 오, 먹을게요. 어, 배고파. 아침에 운동 갔다 와가지고 지금 배가 굉장히 고파요. 어, 배고파. 음. 음. 파이.
음. 감자튀김도 저는 이렇게 두꺼운 거 좋아해요. 이게 약간 영국식일걸요? 영국의 펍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맛있어. 저는 마요네즈에다가 트러플 오일도 뿌려서 찍어 먹을게요. 퇴근하고 집 앞에 알디에 왔어요. 여러분, <laughs> 저 칼퇴하고 오늘 어, 약간 달달한 게 땡기는 거예요. 아까 전에 그 점심 먹고 소화가 조금 되니까. 그래서 알디 갔더니 또 신상이 또 여러 개가 나와가지고, 어, 여러분 피친자 어, 신상들이 좀 나왔길래 이걸로 또 집어왔죠. <laughs> 어, 피스타치오 요거 약간 마그넘 짝퉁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요거랑 그 다음에 어머 여러분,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모찌가 나온 거예요. 세상에. 제가 저번에 알디 거 피스타치오 그 모찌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 사왔고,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알디에서 이거 제가 엠앤에스 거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리들 것도 먹어보고 싶어서 사왔고, 이거 sweet corn riblets 이런 거 뭔가 신기해 보여가지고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사와봤어요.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지금 에어프라이기에 구워가지고. 오, 이거 약간 버터로 생겼구나. 이렇게 버터가 엄청 이렇게 둘려, 둘려져 있네. 그래서 요거를 한 세 개만 구워볼게요, 에어프라이기. 어, 밖에 오늘 좀 오랜만에 쌀쌀하더라고요. 비가 내려가지고. 이런 날에는 집에 있는 게 최고인 거 아시죠? 자, 약간 이런 날에 여러분 그리고 와인 한 잔이 오랜만에 집에서 혼술 땡기는 날입니다. 그럼 어떤다? 마셔줘야 된다. <laughs> 이거 마침 이거 먹다 남은 화이트 와인이 있어서 이거 디저트랑 한번 먹을게요. 어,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거 오이스터 베이, 제가 좋아하는 뉴질랜드산 그 마보로 먹어봅시다. 과연. 근데 당연히 엠앤에스께 티라미수가 맛있겠지. 피스타치오 티라미수가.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내가 먹어봤나? 아니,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술향만 안 나면 되거든요. 아, 맞다. 그때 내가 세인즈부리 거만 먹어보고 세인즈부리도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나가지고 근데 그때 그거 먹은 건 별로였거든요. 근데 알디 거 먹어볼게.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술향이 이것도 강하다. 음. 아니, 근데 괜찮은데? 음, 맛있어요. 위에 피스타치오 분태도 되게 많이 뿌려져 있고. 음, 와, 이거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리겠다. 말리지 마세요. 이번 주 주말은 집에서 얌전히 지낼 거거든요. 저번 주에 생일 핑계로 정말 술 오랜만에 심하게 <laughs> 달린 것도 있고 돈도 많이 썼고, 그래서 이번 주는 얌전히 집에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힐링하면서 편집도 많이 하고 편집 공장 제대로 돌릴 겁니다. 이번 주말에. 음, 음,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 어떡해. 행복이 별거 있냐? 일 끝나고 금요일날 밤을 달달구리 먹으면서 와인 한잔 하면서 오늘 저녁에 볼 것도 많고 넷플릭스 보고 싶은 영화도 있거든요. 이거 새로 나왔던데 이거 보려고요. 그것도 보고 싶고 또 무슨 드라마, 미국 드라마 보다가 만 건데 뭐였지? 옥스포드, 마이 옥스포드 이어? 요거 영화도 보고 싶고, 그리고 사이렌스? 미국 드라마 이것도 보다가 말하는데 좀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보려고요. <laughs>
Imagine. Beautiful England.
약간 로맨틱 코미디인 것 같아요.
I do hear it rains a lot.
영국도 나오고 하니까 흥미로워. 미국 약간 여자가 영국에 오면서 일어나는 사랑 이야기 같아요. 음.
The poet Henry David Thoreau beat hard, graduated summa cum laude, and secured a Wall Street job, which I deferred a year to live my dream.
아, 아, 미국 그 학생인데 이제 영국으로 오게 되면서 공부, 영국으로 와서 공부하게 되면서 뭐 일어나는 그런 얘기인가 봐요.
Everything was going exactly
오! 두바이 초콜릿 스타일 모치. 어, 알디 아주 열일하는데? 두 개만 먹어야지. 먹어볼게. 음. 맛있다. 음. 진한 연두색이고 맛있어요. 음, 맛있다. 아, 와인이랑 good. 아.
To order some fish and chips, please.
Haddock?
A duck? Uh, no.
<laughs>
Fish.
Yeah, haddock. Or cod.
Haddock. Haddock은 fish
Or saveloy.
I'm not, I, uh, I just fish and chips?
종류 중에 하나예요. 피시앤칩스에 쓰이는
Large. Yes.
Eight fifty, five minutes.
cod랑 haddock 둘 중에 그 두 종류가 제일 많이 쓰이는 약간 fish 종류거든요. 근데 haddock 이러니까 미국인이 duck?
Jamie, this is not the finest dining in Oxford.
<laughs> 오리고기? 이러는 거예요 지금.
Wow, it's top three.
자, 먹어볼게요. 냄새가 완전 그 garlic 허브 향 이게 나요. 봅시다. <gasps> 비주얼 괜찮은데? 음, 우와 맛있다. 음, 이건 좀 맥주 안주인데? 오, 맛있는데? 자, 다음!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완전 마그넘 사핀이네. 이거 마크까지. <laughs> 음, 음, 뭐야, 이렇게 맛있어? <laughs> 마그넘이랑 비교해서 지지 않는 맛이야. 뭐야, 알디 왜 이렇게 잘해? <laughs> Good, good.
It's okay, you have time. Oh.
여러분, 저 동네에서 저 운동하고 이제 씻고 나가서 동네에서 이것저것 사야 되는 것들, 막 떨어진 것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어, 부츠도 가고 티케이막스도 가고 해서 이것저것 쇼핑을 하고 집에 왔어요. 오늘은 집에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맛있는 거, 어, 또 해먹을 거예요. 이거는 디퓨저. 티케이막스에서 이런 랜덤한 브랜드들이 가끔씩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하나씩 사서 쓰면은 괜찮더라고요. 이거 거실에 있는 것도 이것도 티케이막스, 어, 티케이막스에서 이것도 산 건데 이것도 향 되게 좋아서 거실에 두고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거 냄새 맡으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 침실에 안 그래도 디퓨저가 떨어져가지고 이거 좀 여성여성스러운 걸 하나 골라와봤어요. 그리고 어, 와인잔! 제가 약간 저희 집에 있는 이제 화이트 와인 글라스가 좀 약간 폭이 좁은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오늘 하나를 깨먹었고 <laughs> 근데 사실 그 핑계도 그 핑계지만 조금 넓은 거라고 말을 해야 되나? 를 하나 종류가 다른 화이트 와인을 좀 기분 전환 삼아서 이렇게 바꿔서 글라스 쓸 수 있게 사고 싶었거든요, 예전부터. 음. 주걱. 아니, 주걱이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하지? 뒤집개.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거 하나가 더 필요해가지고 키친에이드 거 이거 되게 좋은 브랜드거든요. 근데 마침 또 싸게 팔길래 또 하나 그냥 떨어진 것들 붙이고 가지고 화장솜이랑 치즈 가는 거. 아니 그리고 엠앤에스 제가 오랜만에 갔더니만 엠앤에스도 진짜 피스타치오 이제 확실히 영국의 바람이 분, 늦-, 뒤늦게 분 것 같아요. 그 두바이 초콜릿 때문에. 어 진짜 온갖 피스타치오 제품들이 잔뜩 나왔더라고요. 어 요거 피스타치오 shortbread 약간 스위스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제 돈 주고 초콜릿 잘 안 사 먹는데 피스타치오 들어있는 거 요거 새로 나왔는데 어떻게 안 삽니까? 그래서 <laughs> 사와봤죠. 역시 엠앤에스는 근데 가격이 확실히 여러분 많이 비싸요. 그리고 타지키, 이거 한국말로는 차지키라고, 차지키 소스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여기서 타지, 타지키라고 하거든요. 타지키. 이거 그리스 약간 그 요거트에 오이 해가지고 갈릭 해가지고 넣는 소스죠. 이거 종종 사 먹거든요. 여름에 뭐 비스켓도 찍어 먹고 오이 같은 것도 찍어 먹고 하는데 이거 오랜만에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사왔고, 면봉 <laughs> 떨어져서 면봉 사왔고, 샴푸 세일하길래 리필용으로 로레알 요거 하나 이렇게. 그래서 이것저것 쇼핑을 해왔어요. 저 진짜 해먹고 싶었던 그 파스타가 있는데, 그 제가 피렌체에서 자자의 그 새우 파스타를 진짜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흉내를 내서 만들어 보려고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그래서 오늘은 파스타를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트러플 파스타 먹었으니까 오늘은 새우 파스타를 만들어서 와인 남은 거 마저 다 먹어치울게요. 아, 모르겠다. 이번 주는 여러분 집에서 행복하게 힐링하는, 힐링하는 주. 이거 와인잔 너무 이쁜데? 이게 조금 넓은 거예요. 제가 원래 갖고 있는 와인잔은 좀 이렇게 폭이 좁거든요? 근데 이거 좀 넓죠? 이런 거 사고 싶었어. 마실게요! 아! 오레가노 flavor crisp 해가지고 약간 그리스 스타일로 이렇게 종류별로 잔뜩 나왔더라고요. 감자칩이구나. 아, 이런 그냥 감자칩. 이거를 타지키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딱일 것 같아. 음! 음! 이거 맛있네, 감자칩. 우와. 음. 음! 완전 그리스야. <laughs> 음, 오레가노 향 너무 좋다. 완전 얇아가지고 진짜 맛있다. 음. 아, 역시 술은 빈속에 너무 잘 들어가. 또 스파게티 이거 면 들어갈게요. 이 정도? 자자에서도 마늘 슬라이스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 새우 파스타에. 그래서 저도 따라서 마늘 슬라이스를 많이 넣어주려고요. 파지. 또 이거 sun-dried tomato 요거를 자자 또 이거를 넣었기 때문에 저도 넣어줄게요. 마늘부터. Sun-dried tomato 마늘 넣고 바질도 넣고 마무리해줄게요.
플레이팅 따위 중요하지 않은. 와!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다. 파마산을 잔뜩 뿌려줘야 돼요. 여러분 먹을게요. 너무 맛있겠죠? 와, 여러분 저 비주얼 완전 만족스러워요. 과연 자자의 그 맛이 나올 것인가? 와, 근데 진짜 손유경이 많이 발전했다. 저 진짜 영국 딱 처음 왔을 때만 해도 파스타 입에도 안 댔거든요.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 음식이 파스타였어요. 뭔가 그러니까 밀가루 맛이 많이 나고 고기가 없고 그냥 면만 잔뜩 있는 그 음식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모든 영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이탈리안 파스타를 저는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한 처음 오 년 동안? 한 육 년 동안? 근데 이게 정말 맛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한두 번 런던에서 가게 되고 이탈리아 여행을 막 가고 맛있는 파스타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 파스타의 매력에 제가 완전 푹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너무너무 좋아하게 됐죠. 음. 먹어볼게요. 이게 역시 사람이 직접 그 나라 가보고 먹어봐야 돼. 그 맛을 알아야 또 좋아하게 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와, 이게 자자네. 자자 부럽지 않네. 음! 여러분, 이거 무슨 일이야? 음! 와, 이거 혼자 먹기 너무 아깝다. 자자가 부럽지 않아요, 여러분. 다만 자자 맛에 조금 덜 짜거든요. 자자는 엄청 짰거든요. <laughs> 소금을 좀 더 넣어줘야 돼. 어, 너무 맛있다, 여러분. 이거 sun-dried tomato 넣은 거랑 바질 그 향 나는 거가 진짜 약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gasps> 진짜 맛있다. 내가 역대, 여태까지 만든 파스타 중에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진짜. 음, 음, 웬일이야. 와인, 와인. 자자보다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데? 오늘 나 솔-, 솔직히 말해서 자자보다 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음. 한 병 새로 깠어요. 같은 와인. 이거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데 이 맛있는 맛을 누군가랑 되게 공유하고 싶다. 이거 내가 만든 파스타 중에서 역대급이야. 최고 잘 만들었어.
<clears throat> 음, 여러분, 음, 비주얼 보이시나요? 집에서 만드니까 새우 이렇게 큰 것도 맘껏 듬뿍 넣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선드라이 토마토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잔뜩 넣고, 그러니까 집에서 만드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이탈리아 안 가도 되겠어? 맛있는 파스타 먹으려면. <laughs> 음, 이제 와인이랑 마, 마셔야 되는, 먹어야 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음. 음.